들으면서 이제 객석을 보는데 저희가 이제 단짝들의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노래를 부른 거잖아요. 근데 뭔가 지금 이렇게 콘서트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단짝들이 저희의 소원을 들어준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항상 약간 이 순간을 약간 바랬었잖아요. 이제 노래 팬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고 약간 그러는 걸 항상 좀 기다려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춤도 부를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맞아요.
잠깐만요. 인이어 좀 찾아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자,
자, 이게 여기 껴가지고 이건 제가 꼭 소개를 해야 돼서, 자, 여기 이 자리에서 보면 우리 단짝들은 진짜 이름값처럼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르면서 반대로 여러분이 바라보는 저희도 반짝반짝 빛나지 않을까 싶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저희의 진심이 오늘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잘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되게 노래하면서 엄청 울컥했거든요. 슬펐어요.
아, 맞아요. 울컥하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네, 제가 지금 비록 이렇게 인이어를 찾고 있지만
네,
포기할까 봐요. 네, 포기하시면
포기하고 다음 무대를 이제 소개를 해볼 건데, 이제 다음 무대는 조금 더 특별한 곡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우리 단짝분들한테 항상 뭔가 전하고 싶었던 그런 말들을 담은 곡인데요. 이 곡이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
뭘까요? <laughs> 네, 이 곡은 여러분들께 정말, 아니 이 세상에 처음으로 나오는 구구단의 미공개 곡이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제목은 반짝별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은 저희 메인 보컬인 세정이와 혜빈이가 작사 작곡을 했고, 이 곡은 첫 번째 콘서트에서 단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노래로 만들어보고 싶다, 직접 전달해드리고 싶다 해서 저희가 이제 작사 작곡에 직접 참여를 했고요. 가사가 너무 좋아요. 이건 다 단짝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한 거니까 가사에 집중해서 여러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결국 가셨어요?
네.
아, 잠깐 갔다 오시구나.
네, 저희 구구단이 보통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받잖아요. 팬분들은 어떤 의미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항상 이제 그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약간 그 반짝반짝거리고, 그리고 또 위로라는 말이 되게 많이 떠오르는데, 이제
뭐야, 지금 말이 꼬이네. 네, 단짝분들이 우리한테 그 단짝 자체가 위로고 그 단짝분들한테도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위로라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을 이제 그 곡에 많이 담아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감성적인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났어요. 노래 부르면서도 어떡하지? <laughs> 멘탈 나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괜찮아요. 잘 정리가 됐다면 다행입니다.
네.
다행이에요.
사실 이 곡에 진짜 많은 의미를 담아보려고 막 되게 머리를 막 감싸보고 해보려고 했는데 저희가 힘들 때나 지칠 때 되게 위로를 받잖아요.
네.
근데 저 뿌듯할 때가 뭐냐면 그만큼 여러분도 저희를 보고 위로를 받구나라고 느낄 때 되게 뭔가가 와닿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 곡을 들으면서 우리도 진심으로 부르지만 듣는 그분들도 진심으로 와닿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언제나 위로와 응원 너무 고마운 거 알죠?
네, 오늘도 긴장하고 걱정이 되는데 이제 사라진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진짜가요?
언니들이 이제 단짝분들께 이제 지치고 힘든 밤이 찾아왔을 때 조금 더 힘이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만든 곡 반짝별. 여러분 어때요? 기대되나요?
다시.
기대되나요?
아, 근데 저희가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너무 감성적인가요, 지금?
너무 감성적이라서.
감성적인가요? 너무 차분한가요?
네.
여러분 혹시 지루하진 않으시죠?
아니, 그동안 앞에 무대들이 에너지가 넘쳤으니까 이 무대만큼은 진짜 단 오직 플레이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곡이 아닐까 해서 우리 단짝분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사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단짝분들과 저희의 감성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고 싶은 저희의 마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짝별 들려드릴게요.